스켬입니다. 사탕수수 농장 이거 문제가 있는데 그냥 필요할 때 뼈가루 가져와서 사탕수수 키우고 그냥 그렇게 씁니다. 근데 이것도 귀찮아요. 그래서 가장 빠른 사탕수수 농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물: 발사기, redstone 가루, 중계기, redstone 횃불, 흙, 피스톤, 사탕수수, 계단, 유리, 건축블럭, 물양동이, hopper, 상자, 레일, hopper cart 이렇게 가져와 주세요. 일단 무한회로를 만드는데 여태까지 무한회로 많이 했으니 따로 설명 안 해도 알 거라고 믿습니다. 정신없으니 레버 설치하고 내려줍니다. 그럼 중계기 옆에 흙을 2칸 설치합니다. 그리고 건축블럭 3개를 설치합니다. 피스톤을 설치합니다. 오른쪽에 건축블럭 설치하고 계단블럭 설치한 뒤 계단 양옆에 건축블럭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계단에 물을 설치합니다. 뒤로 와서 건축블럭 설치하고 redstone 횃불 설치하고 건축블럭 설치하시고 redstone 가루를 설치합니다. 이게 피스톤이랑 연결하는 전선이고요. 영상의 위치에 중계기 설치하고 redstone 가루 설치하면 발사기와 연결됩니다. 앞으로 와서 땅을 파주시고 상자와 hopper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hopper 위에 레일과 hopper cart를 설치합니다. 이제 사탕수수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유리를 둘러주는데 사탕수수를 설치하고 유리를 둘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발사기에 뼈가루를 넣어주고 레버를 올리면 이렇게 매우 빠른 사탕수수 농장이 됩니다. 정말 쉽죠? 그럼 이만.